OSEN 는 잠실, 이종서 기자, 한화 이글스가 3연패에서 탈출했다. 한화는 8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열린 2018 신한은행 마이카 KBO 리그 두산 베어스와의 팀 간 14차 전에서 8에서 2로 승리했다. 이날 승리로 3연패에서 탈출한 한화는 시즌 60승, 48승째를 거뒀다. 전날 두산과 치열한 접전을 펼쳤지만 4에서 6으로 패배의 아쉬움을 삼킨 한화는 이날 찬스에서 집중력을 발휘했다. 선취점은 두산에서 나왔다. 1회 말 오재원의 솔로 홈런이 나오면서 1에서 0으로 리드를 잡았다. 회부터 한화의 득점이 이어져 2회 초 하주석의 내야 안타 뒤 이동훈 타석에서 나온 2루수 실책으로 한화는 무사 1, 2루 찬스를 만들었다. 이어서 지성준의 희생번트 뒤 오선진의 2타점 적시타로 2에서 1로 경기를 뒤집었다. 회초에도 한화의 득점이 이어졌다. 정근우와 호잉의 연속 안타 뒤 이성열의 적시타, 하주석의 땅 볼로 4에서 1로 달아났다. 회말 두산은 주자 1루에서 나온 조수행의 2루타 로 한 점을 만회했다. 회초 한화는 지성준의 안타, 오선진의 못 맞는 공, 정은원의 내야 안타로 1-3 만루를 만들었다. 이어 정근우의 2타점 적시타가 터졌고 6에서 2로 점수를 벌렸다. 회 이후 양팀 모두 침묵한 가운데 9회 초 한화가 쐐기 점수를 냈다. 정근우가 볼넷을 골라냈고 이어 호잉의 투런 홈런이 나왔다. 점수는 8에서 2로 벌어졌고 두산은 9회 말 안 타 2개 나왔지만 홈에서 주자가 잡히는 등 아쉬운 모습을 보였고 결국 이날 경기는 한화의 승리로 끝났다. bellstop@osen.co.kr 사진, 잠실는 이동해 기자 eastsea@osen.co.kr.